난 솔직히 일본 유학은 무조건 가면 좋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아니야. 굳이 따지자면 일반적으로는 비추천하는 편이거든. 근데 지금부터 말할 이 사람들은 한 번쯤 가볼 만해. 천만 원 써서 그 이상을 뽑아먹을 사람들이거든. 안녕 후배님들. 이번 영상은 일본 유학이 도움이 될 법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야. 솔직히 나는 일본 유학을 모든 사람에게 추천하진 않거든. 단기 유학만이긴 해도 실패한 사람도 봤고 유학 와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돈만 쓰러 온 사람도 봤어. 그러니까 이런 걸 보니까 유학이라고 해서 꼭 좋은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런데 분명히 유학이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 있어. 오늘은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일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 아마 영상 마지막 부분에 있는 내용은 그 누구도 말해주지 않을 내용일까 싶네. 그럼 바로 본론 들어갈게. 첫째, 일어일문학과. 일문과를 가장 먼저 추천한 이유가 뭐냐면 전공 학점 대체 때문이야. 대학마다 졸업 자격 기준이 조금씩은 다르지만 모든 학교에서는 일정 수준의 전공 학점을 따야 졸업을 할 수가 있어. 그런데 일어일문학과는 일본 유학을 가면 그 전공 학점을 대체할 수가 있지. 실제로 내가 여기서 듣는 일본어 수업은 전공 수업 취급돼서 한국 대학에서 인정받을 수가 있어. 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학교마다 다를 수가 있으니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 해. 그렇지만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전공 학점으로 대체된다는 점, 그리고 그 대체된 전공 학점은 패스라는 거, 그와 동시에 일본 생활을 해볼 수 있다는 거. 대학생이라면 이 세 가지가 얼마나 치트키 같은 건지 잘 알 거야. 솔직히 할 수 있으면 무조건 해야 하는 거라 일문과 후배님들한테는 유학을 꼭 추천해. 둘째, 오타쿠 혹은 일본에 대한 로망이 있는 사람. 일본 애니메이션을 보면 생기는 환상 같은 게 있단 말이지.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오는데 솔직히 그런 게 나도 있었거든. 예를 들어서 타코야키 파티, 학교 축제, 동아리, 일본 빙수, 덕질 빡세게 가능한 거. 상상했던 걸 실제로 해본다는 게 진짜 좋은 경험인 것 같아. 또 그 과정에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될 거거든. 일본과 자기가 맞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스스로가 여유가 있는 오타쿠거나 일본에 대한 동경이나 환상이 되게 크다면 여기에 와볼 만하다고 생각을 해. 셋째, 꿈이 정말 큰 사람. 내가 여기 와서 되게 많이 느낀 것 중에 하나인데 일본 유학뿐만 아니라 모든 유학은 진짜 꿈이 큰 사람한테는 엄청 도움이 될 거야. 뭐 원래 이 부분을 가장 말해주고 싶었는데 솔직히 내가 말하는 걸 이거 한번 듣고 이해하기는 어려울 거야. 여러 번 듣고 한번 생각해보는 걸 추천을 해. 유학에 오면 무조건 이질감이라는 게 들거든? 내가 외국인이라는 이질감. 나 같은 경우에는 한국인이 거의 없었고 일본인 말고도 다른 외국인이 엄청 많았어. 그 탓에 그런 이질감이 드는 게 더 강했을 것 같지만 아마 대부분의 유학을 온 사람들은 그런 이질감을 느낄 거야. 나는 이 이질감이 향수병을 만들고 고독감을 만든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이걸 어떻게 잘 해결하느냐에 따라서 유학이 도움이 될지 안 될지가 결정이 되거든. 나랑 다르다는 느낌 때문에 스스로랑 타인을 더 잘 비교할 수 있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어. 그리고 만나는 사람이 다양하니까 세상에는 좋은 놈도 많지만 미친 놈도 많다는 걸 잘 알 수 있거든. 또 고정관념이 깨지고 다른 나라 사람의 시선으로 세상을 볼 수가 있어. 내가 가장 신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우크라이나 전쟁 난민분들의 세상을 보는 시각이었어. 이거는 솔직히 내가 좀 기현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다양한 사람의 시각을 알 수가 있어서 사업가나 정치가 같이 꿈이 큰 목표를 가진 사람에게는 엄청 도움이 될 거야. 솔직히 유학생활이 좋은 것만 있냐고 물으면 그건 절대 아니거든. 사실 여기 수업이 쉽긴 한데 수업보다 그냥 살아있는 것만 해도 하드 모드야. 외국 생활이란 게 사는 것만 해도 빡센 법이거든. 그래도 그 시간이 다 경험이고 의미 있는 거라서 나는 유학이 필요한 애들은 꼭 왔으면 좋겠어. 돈 쓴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경험이 될 거야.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그럼 안녕.